여러분 안녕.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요. 이게 제가 다이소에서 산 비타민 필터인데요. 이거 분홍 색깔로 샀는데 다이소 샤워기를 끼고 가, 끼우고 같이 쓰니까 한 번 떨어뜨린 거 이게 화장 이게 부서졌더라고요. 샤워기 필터랑 다이소 샤워기랑 연결해서 좀 몇 번 떨어뜨리면은 얘가 묵직해서 금방 부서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서 사용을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한번 녹여서 빼내볼 겁니다. 불은 아까 전부터 틀어놓긴 했었는데 아 뜨겁네요 아주. 아, 뜨거워. 녹여야 됩니다. 충분히. 충분히 녹여서 뜨거워. 이걸 타기는 하겠지만 이렇게 약간 녹았을 때 타는 거 아니야? 약간 걱정되네. 이렇게 떼낼 겁니다. 이거 도저히 다른 방법으로는 안 되지더라고요. 어? 불날 것 같은데 이거 꺼봐. 불날 것 같은데. 아, 어머 안돼 친구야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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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막 그렇게 되면 안 되지 친구야. 녹여서 떼낼 겁니다. 이렇게. 허허 이런 이런. 녹여서 떼낼 건데 친구가 안 떨어지면 언제 떨어질라나. 아 뜨거. 내가 냄새는 플라스틱 타는 냄새 나고요. 음, 언젠가는 했어야 되는 겁니다. 라이터가 있었으면 라이터를 썼을 텐데 라이터가 없어. 이러시죠? 어떻게 해야 될지 아실 것 같네요. 뜨거울 때 이렇게 닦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. 뭐라 뭐라. 오천 원 아끼겠다고 이거. 마시멜로 구워 먹고 싶네. 이렇게 무지성으로 녹여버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여기까지. 안녕. 충분히 녹여서 좀 닦다가 지워야 되고. 네, 아직 없습니다. 좀 떴다. 이거 떼내려다가 어차피 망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분리시켜보려고요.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어서 그냥 달군 쇠젓가락으로 절단 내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깜짝이야. 아, 여기 가만히 있었죠? 편하게 하지 말고 열리자. 열려라 참깨. 아, 좀 뜨겁네요. 이거 다 달궈서 이렇게 절단 내는 겁니다. 항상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, 여러분. 따라하지 마세요. 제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따라하지 마시고요. 근성 갖고 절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련회 수련이요. 젓가락은 버리는 게 좋겠죠? 아 진짜 떨었다. 너무 많이 달궈지고 젓가락 꺼지고. 야, 야, 진짜 개 두껍냐? 뚫렸습니다, 여러분. 한번 뚫리면 그다음부터는 쉽죠? 뜨거워. 너무 뜨겁네요. 얼마나 아까요? 이거 냄새가 나요. 빨리 났어.
냄새가 좋은데 아, 드디어 뜯었어. 드디어 뜯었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유리병 같은 거 안에 들어있고요. 이게 통이 이렇게 돼 있네. 아, 이게, 이게 액이 나오는 거네요, 이렇게. 아, 드디어 뜯었습니다, 여러분. 냄새가 좋아요. 네, 이렇게. 이 안에는 이 스펀지가 하나 들어있고요. 어, 따갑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액 나왔던 거는 여기서 나온 거고, 이렇게 스펀지 하나 이렇게 딱 막혀있고, 그다음 이거, 그다음 이거 이렇게 덮여 있었던 겁니다. 잘 보셨죠? 따라하지 마시고. 물 한번 넣어볼까? 이거는 부직포, 아주 두꺼운 부직포 들어있고요. 약간 까매요. 이렇게 닫혀 있었던 겁니다.
음, 뜨거워가지고. 오, 뚜껑 열면 이런 거 들어있어. 오, 말랑말랑합니다. 폭신폭신. 쫀득쫀득하네요. 그럼 여기까지. 안녕.